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요, 어깨통증 관련 영상이고요. 지금 고객님이 거의 이 년 동안 어깨통증 때문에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다고 하시네요. 어깨 통증으로 인해 지인 소개받고 찾아오셨는데요. 오늘 관리후, 관리 전과 관리 후를 비교 한번 해볼게요. 관리 들어가기 전에 고객님의 지금 어깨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정도요?
네. 앞, 그러니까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가 아픈지 지금 그 정도요?
네, 여기까지가 그냥 안 올라가요.
옆으로 한 번만 올려보시고요.
앞으로는 지금 저거는 괜찮, 예.
딱 요 정도요? 반대쪽은 한번 올려보실래요? 위까지요?
얘는 올리면 여기가 아파요.
그럼 앞으로 한 번만 더요. 예. 자, 고객님이 이 년 동안 어깨가 아프셨는데요. 이 년 중에 지금 현재가 제일 아프다고 얘기하시고요. 현재 오른쪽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팔을 움직일 때마다 어깨 통증으로 인해 가지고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얘기하시네요. 고객님의 어깨 움직임을 체크해 보니까요, 오십견보다는 회전근개 질환, 견갑골에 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고객님이 손을 올렸을 때 오른쪽 팔과 왼쪽 팔에 올라가는 차이가 너무 심하게 차이가 많이 났고요. 겉에보다는 속 안에 있는 근육이 많이 아프시다고 하시네요. 테이블 위에 누워서 이제 팔을 한번 올려보니까요, 견갑골이랑 쇄골 쪽에 거의 움직임이 없고 근육이 되게 많이 뭉치신 것 같아요. 상체 쪽이 지금 너무 아프셔가지고요, 허리 쪽이랑 골반 아픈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엉덩이 쪽이랑 다리 쪽도 균형이 너무 많이 틀어져 있어요. 골반이 틀어져 있다 보니까요, 엎드려 있을 때 오른쪽 다리랑 왼쪽 다리의 길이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고요. 몸을 전체적으로 일단 한번 체크했고요. 체크하고 난 뒤 이제 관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떻게 통증 사라졌어요?
아까 전에는 올려놓고 조금 있으면 이게 손이 떨릴 그 정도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그렇지.
한번 돌려볼게요. 완전 좋아졌는데?
응. 어, 오, 신기하네. <laughs> 아침에만 해도 진짜 팔 올리기 너무 어려웠거든.
지금 가볍죠?
네, 좀 가벼워요.
많이.